안녕하세요. 미디어 리터러시 생명교육입니다. 예, 이준석 의원이 조기 대선 행보를 시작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이 난임센터더라고요. 우리 대한민국이 인류 역사에 그 유례를 찾을 수 없는 초저출산 국가라서 국가가 소멸될 지경에 지금 이르렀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준석 의원이 난임센터를 제일 먼저 찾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문제를 성교육 또는 국가 차원의 생명정책, 인구정책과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준석 의원이 85년생이니까요. 만 39세죠. 젊은데 이렇게 급하게 대선 행보를 하는 이유는 84년생인 미국의 밴스 부통령을 보고 좀 자극을 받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둘은 서로 많이 다르죠. 밴스는 미국 러스트벨트 출신의 아주 가난한 지역 출신의 흙수저 중에 흙수저고 어린이 청소년 시절부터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한 사람이에요. 자서전이 있죠. 힐빌리의 노래라고. 거기 보면은 이 사람이 얼마나 어렸을 때부터 고생하고 살았는지 아주 구구절절이 정말 감동적으로 잘 이제 표현되어 있습니다. 너무 가난해서 대학 등록금이 없으니까 해병대 입대를 합니다. 미국은 모병제이기 때문에 군대 입대하면 혜택이 많아요. 그래서 해병대 입대해서 군복무하고 학비를 마련해가지고 이제 로스쿨에 진학했던 사람인 반면에 이준석 의원은 설명드리지 않아도 다 아시죠? 대한민국의 금수저 중에 이제 금수저 출신이죠. 이런 분이 이제 대선 행보를 이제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난임센터에 가서 이제 규제를 철폐해야 된다. 이런데 돈을 아끼면 안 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 대한민국 초저출산 상황은요, 국가 지도자나 정치인들이 난임센터에 가서 국가 지원을 해가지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예. 일단 제일 먼저 제가 제안하고 싶은 해결책은 이제 국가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려면 일단 이준석 의원 본인이 결혼을 해서 애를 낳아야 됩니다. 자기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거 안 하고 난임센터를 찾아간다? 이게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아요. 예, 이게 전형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행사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몇 년 전에 이준석 의원하고 배현진 의원이 악수 거부하고 싸웠던 그런, 싸웠다기보단 실랑이를 한 적이 있었죠. 예. 그때 저는 이 둘이 사귀는 줄 알았어요. 예, 그래서 조금 더 있으면 결혼한다고 발표하겠네 했는데 그게 아니었나 봅니다. 예.
지금 우리나라 상황에서 젊은 정치인이 정말 국가를 이끌 지도자가 되고 싶으면 결혼해서 건강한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아야 돼요. 예, 이준석 의원에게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 자극을 준 정치인인 밴스는 40세인데 자녀가 셋이에요. 이분 천주교 신자고, 그리고 이제 국민들 앞에서 천주교 신자고 보수주의자의 입장에서 인간 생명의 소중함과 혼인과 가정의 중요성에 대해서 엄청나게 강력하게 자기 정치적 비전을 이제 연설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예.
Now, the task of our movement is to protect innocent life. It's to defend the unborn, and it's also to be pro-family and pro-life in the fullest sense of that word possible. Our society has failed to recognize the obligation that one generation has to another, not only by permitting a culture of abortion on demand, but also by neglecting to help young parents achieve the ingredients they need to a happy and meaningful life. So let me say very simply, I want more babies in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And it is the task of our government to make it easier for young moms and dads to afford to have kids, to bring them into the world, and to welcome them as the blessings that we know they are here at the March for Life.
자, 이게 바로 미국 밴스 부통령 대중연설이에요. 대단하죠? 저는 이 연설 들으면서 정말 한국 정치인들이 선거에 나와서 외쳐야 될 소리가 이 말 아닌가 이런 생각을 여러 번 했습니다. 자, 한국 정치인들 중에 이 정도 인간 생명에 대해서, 인구 문제에 대해서 소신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그럼 우린 물어야 돼요. 왜 한국은 이렇게 초저출산 국가, 초저출산이라는 말도 아까워요. 국가 소멸급 국가가 이제 된 거죠. 예, 지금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도 합계 출산율이 우리나라보다 높습니다. 전쟁 중인 나라보다 우리나라가 더 지금 위험한 거예요. 자, 왜 이렇게 됐을까요? 우리나라는 1970년대부터 낙태를 국가 차원에서 너무 많이 했어요. 그 결과 50년, 60년을 그 정책을 지속해온 결과 나라가 망할 지경에 이른 거라고 보는 게 제일 타당합니다. 자, 7, 80년대에는 20대에 결혼해서 애를 둘, 셋 낳고 그 다음에 셋째 애가 생기면 그때부터 낙태를 했거든요. 그리고 국가도 그때 경제 개발해야 된다고 1인당 국민소득 늘려야 된다고 낙태를 권장했죠. 아주 장려를 했죠. 아무 규제하지 않고. 근데 7, 80년대는 20대 중반에 결혼을 해서 애를 한 둘 낳고 그 다음부터 낙태를 했기 때문에 인구가 줄지는 않고 좀 느는 측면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은 세상이 많이 바뀌었죠. 중학생부터 사귀면 성관계를 합니다. 성관계하면 임신은 너무나 당연한 결과이기 때문에 이렇게 임신하면 남친이 대체로 도망가고 그럼 대부분 등 떠밀려서 여학생들이 낙태를 하거든요. 이런 세태가 한 20년 이상 지속되어 온 것 같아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중고등학생 때부터 낙태하고 20대 대학생 되어서도 연인하고 사귀다가 임신하면 낙태하고 30살 넘어서 결혼해가지고 아이 낳으려면 아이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잘 안 생겨요. 그 자궁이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임신이 상당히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중고등학생 때나 대학생 때 낙태는 안 했어도 10년 이상 성관계를 하면서 임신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았다면, 그러면서 자궁 내 피임 삽입장치하고 피임약까지 오래 먹었다면 임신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나 임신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런 거의 정신적인 세뇌작용을 해버리면은 내 몸이 그 마음을 따라가기 쉽거든요. 그래서 임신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자, 이게 이제 우리나라 현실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덧붙여서 우리나라의 가장 심각한 문제 하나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남자가 여자 임신만 시켜놓고 도망가면 우리나라가 법으로 처벌하거나 책임을 지게끔 강제합니까? 안 합니까? 그런 법 있나요? 없나요? 전혀 없죠. 들어보신 적이 없죠? 대한민국은요, 건국 이래 임신만 시키고 도망가는 행위를 하더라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이런 행위를 범죄나 성폭력으로 규정한 적도 없습니다. 국가 정치인들, 위정자들이 이런 법적 하자가 있는 내용들을 잘 알까요? 모를까요? 알지요. 다 압니다. 예.
현행 법제는 모든 법적 책임을 여성에게만 묻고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국가와 남성의 책임은 완전히 빠져 있습니다.
자, 지금 들으신 이 내용은 2017년에 조국 전 장관, 그때는 민정수석 때 하신 말씀입니다. 국가의 책임과 남성의 책임이 법제화되지 않아 있다는 그런 문제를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에 대한 대안이 뭐가 돼야 될까요? 국가의 책임과 남성의 책임을 법제화하는 건데 그렇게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했지요.
분석을 정확하게 해가지고 답을 다 알면서도 그 얘기를 안 했어요. 그때 제시했던 대안은 이거였어요.
이와 함께 정부 차원에서 임신 중절 관련 보완 대책도 다양하게 추진하겠습니다. 먼저 청소년 피임 교육을 보다 체계화하고
예, 모든 선진국에 다 법제화되어 있는 남성에게 책임을 강제하는 법을 만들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피임 교육을 체계화하겠다는 대안을 제시하고 끝내버렸거든요. 자, 피임 무슨 뜻입니까? 책임을 진다는 게 아니죠. 책임을 피한다는 뜻이죠. 자, 책임을 피하는 방법을 체계적으로 가르치는 게 국가가 내세우는 대안이었어요. 예, 피임해도 피임 실패하면 남자가 다 도망가죠. 이렇기 때문에 국가의 책임과 남성의 책임 법제화되는 게 정석인데 이 길을 다 알면서도 가지 않았던 거죠. 그러더니 2017년에 그러더니 2019년 2년 후에는 낙태죄까지 없애버렸죠. 엄청난 이때 시위 선동 같은 게 있었잖아요. 언론 포함해서. 예. 왜 그렇게 된 거죠? 페미니즘이라는 특정 이념이 국가기관에 스며들어서 이 책임이라는 상식을 포기하고 자기들의 이념을 정책으로 만들어버린 결과예요. 예. 지금 나오는 <laughs> 저 포스터 <laughs> 입에 담기도 좀 그런데, 예, 이런 운동을 그 당시 길거리에서 페미니스트들이 많이 했거든요. 예, 이게 이제 불평등이라고, 임신을 하면 남자들은 아무 책임 안 지고 여자 혼자만 책임지게 되는 게 불평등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결하라고 국가에 요구한 겁니까? 낙태죄를 없애라고 요구를 한 거예요. 남자와 국가가 책임을 지게끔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근데 정말 그걸 국가가 <laughs> 정책으로 받아들여서 실현시켜버린 거죠. 그래서 그 결과가 뭡니까? 인류 역사 최초로 국가 소멸급 저출산이 와 버린 거죠. 이 통계표를 한번 보세요. 예, 문재인 정부 들어선 이후 2018년부터 출산율이 급전직하를 합니다. 이게 다 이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냥 일어나는 일은 없어요. 이렇게 중대한 일이 일어날 때는 반드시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준석 의원한테 갑니다. 이준석 의원이 정말 대통령 하고 싶으면, 아니, 이준석 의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차기 대통령이 정말 되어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구하고 싶으면, 예, 미국의 보수당인 공화당의 밴스 부통령이 무슨 정책을 펴는지, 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국민들 대상으로 무슨 연설을 했는지 우리가 반드시 참고를 해야 돼요. 예, 한국은요, 이 심각한 이 낙태 문제가 있어요. 서로 사귀다가 임신하면 남자가 도망쳐버려도 아무 책임이 없습니다. 이 심각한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나라는 이 국가소멸급 저출산의 늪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7, 80년대에는 경제개발한다고 국가가 낙태 장려해버렸죠. 정말 이제 선진국 됐는데 낙태 이런 거 규제하고 국가 책임을 강화해야 될 시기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때는 페미니즘이란 이상한 이념이 들어와서 여성의 인권이라고 해가지고 또 낙태를 다 자유화해버렸거든요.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이렇게 50년, 60년 이상 국가 차원에서 대량 낙태를 실시했던 나라는 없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제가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1월 25일에 March for Life라는 집회에서 한 연설 한국말 자막 붙여가지고 다 이렇게 올려놨어요. 이 관련 영상 한번 꼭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